눈이 쌓여서 이쪽으로 비켜 올라가야 돼요. 자, 이리 올라가면 이리 가면 되지. 이쪽으로 가면 그 절벽길인데요. 여기는 그 눈사태 때문에 열어놓질 않았네요. 여기로 가야 조금 가까운데 어떻게 해야 될까? 돌아봐야죠.
Hello, hello. <laughs> 그 절벽에 얼음이 얼어서 그쪽은 차단했는데요. 이 길로는 지금 처음 가보는 겁니다. 이 아래 가면 이제 다른 길을 그 mist trail을 만나는데, 그 나이아가라 폭포 그 아래 그 폭포가 떨어지면 이제 그 물안개가 생기잖아요. 그것처럼 그 mist trail이 있어요. 근데 요 짧은 구간으로만 돌아가야 되네. 오늘은 할 수 없죠. 저 꼭대기에 올라간 사람도 있지만 그 사람들은 아침 일찍 출발을 해서요, 다른 쪽 길로 올라간 사람들이에요. 뭐 거긴 갔었으니까 생략해도 괜찮습니다. 저 뒤에 그 네바다 폭포 그 꼭대기로 이렇게 돌아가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이 막혔으니까요. 그리고 아침에 일찍 출발했으면 그 폭포와 저 바위산 그 사이에 나무 숲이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그 가파른 그 바위 절벽길이 있어요. 그런데 그리로 올라가기는 굉장히 어렵죠. 그래서 그곳은 어 내려와야 돼요. 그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면 그래도 힘들지만 그 길이 용이한데 그 영상에 자막으로 자세히 표기를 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
그리고 배터리가 충분했으면 이 구미호를요, 저쪽에 그 해프돔까지 가려고 했는데 그 여의치가 않아요. 그리고 폭포 쪽으로 가다가 이 무선 신호가 자꾸 끊어지니까 그래서 그냥 다시 불러드렸습니다. 무선 신호가 끊어졌는데 배터리 떨어지면 추락하고 이제 끝나버리거든요. 이제 떠나야 되고 또 다음에 어, 오면은 되죠. 지난번에 비가 와서 다시 내려갔다가 날이 이제 맑은 날에 저곳을 가려고 했는데 길이 차단이 됐는데 난들 어떻게 하겠습니까? <laughs> 이제 mist Trail로 내려갈 거예요. 그리고 어, 광야로 가든지 내일 다시 요세미티에 한 번 더 올라오든지 뭐 하여튼 방법을 생각을 해 봐야죠. 아름다운 것은요, 겉에서 잘 안 보여요. 그러니까 깊은 산중에 들어올수록 그 아름다움이 더 많습니다. 저 폭포 위에 다리가 있어요. 그래서 오른쪽에서 그리로 건너가서 그 폭포 옆에 그 계곡으로 내려오는 거예요. 올라갈 때는 그 폭포 옆으로 올라가면 너무 힘들어서 일반 사람들은 올라가지 못합니다. 그래서 그 트레일을 내가 그 자막으로요 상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바위산 저편 그 너머 쪽으로 해서요 계속 가면 이 앞에 보이는 큰 바위 봉우리가 그 유명한 해프돔이에요. 커다란 그 둥근 원형의 그 빵모자처럼 생겼는데 반쪽이 떨어져 나갔어요. 그래서 이제 해프돔이 된 거죠. 그 떨어져 나간 부위는 저 반대편에 있습니다. 여기에 삼 년 전에는 출입이 통제가 됐었어요. 왜냐면 세 줄 사다리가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거기 올라가지 못했는데 지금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저 위에는 그 추첨에 의해서 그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복권이 맞아야 올라갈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전체 길이는 출발지에서 저기까지 왕복 삼십오 킬로미터가 되는 곳입니다.